자, 안녕하세요. 코디입니다. 어, 네. 오늘 시간이 돼서 마침 찍으러 왔는데, 어, 네. 일단 시작해보고, 제 설명드릴 내용이 좀 있어요. 자, 봅시다. 네, 설명드릴 내용이 좀 있는데, 그, 어, 저번에, 그, 올려달라는 분이, 올려드리려 그랬는데, 그, 보니까 올리는 게, 그, 거의, 아, 아, 잠시만요. 아, 됐습니다. 네. 올리는 그, 용량이 십 메가가 최대라고, 최대거든요? 어, 잠시만 보고 올게요. 어, 지금, 이게, 지금 이거 올려야 되는 게, 지금 용량이, 아, 네. 이십육 메가예요. 이십육 점 칠 메가입니다. 근데, 어, 십 메가가 최대라서 올려드릴 수가 없습니다. 어, 어떡하죠? 어, 어쨌든 그 점 죄송하고요. 아, 그리고 한 가지 더요. 그 뭐지? 무슨 님이었더라? 잠시만. 어, 어, 확인 좀 할게요. 어떤 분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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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 플랜츠 좀, 플랜츠 대 좀비 챕터 몇이었죠? 어, 맞아. 여기다. 네, 세 번째 영상에서, 자, 어, 댓글, 댓글에 고멤 신청을 하셨는데요. 네, 아이디는 말씀해드리지 않을게요. 근데, 어, 제가 댓글에 남기지 말고, 뭐라 그랬죠? 메일에 남겨달라 그랬는데요. 아, 일단 고멤 이 별, 아, 요즘 스카이바나나님도 안 들어오시고 그래가지고 그님을 고멤으로 뽑긴 뽑을 거예요. 근데 어, 가능하면 제발 메일로 보내주세요. 그리고 어, 지금 고멤이 어, 스카이바나나님 하고 엠티 하고 리퍼, 네, 일단 리퍼하고 엠티 빼고는 한 명 뽑았죠. 앞으로 다섯 명 더 뽑을 거예요. 어, 근데 아, 죄송합니다. 뭐 좀 트느라고. 근데 왜 댓글에다 남기셨을까요? 왜 그러죠? 아이, 어차피 파버리고. 왜 그러죠? 님 왜 그러셨어요? 아니, 제가 분명히 메일로 달라 그랬는데. 아니, 근데 좀 재수없어 보일 수는 있을 거예요. 제, 제가 생각하기에도 재수가 없으니까. 근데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게, 왜, 아니, 무슨 이유 때문에, 네? 과연 어떤 사적인 문제로 저렇게 해주셨을까요? 얘 뭐죠? 뭐지, 얘네들? 얘네 왜, 왜? 왜 넘어왔지? 자, 봅시다. 일단. 제가 왜 제 메일로 남겨달라고 했냐면, 님들 그것도 개인정보예요. 그래서 제가 개인정보를 보호 좀 하려고, 네? 한 건데, 와, 아, 하하하. 허허허허. 아, 네. 아, 어쨌든. 네, 일단, 어, 고멤으로 신청하신 분 감사하고요.
아, 네. 어쨌든 최대한이면은 그냥 메일로 보내주세요. 그게 좋, 좋아요. 좋아요. 그게 좋은 겁니다. <coughs> 아, 자. 어, 근데 요즘에 좀 기분이 찜찜한 게, 자, 봅시다. 아, 기분이 찜찜해요, 요즘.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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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오, 이분이 기네요? 올, 할만하네요. 그러면, 이렇게, 요렇쿰 저렇쿰 잘 활용해 줍시다. 음. 와, 벌써 칠 분 찍었어요. 아, 요즘에 많이 올랐더라고요. 사람들이 많이 보나봐요. 구독자 수가. 지금 구독자 수가 몇 명이었지? 열, 열, 이십일 명? 원래 일곱 명이었다가, 아, 처음에는 구독자가 몇 명 들어왔었어요. 근데 그동안 안 들어오다가 갑자기 일곱 명에서 열두 명으로 늘었다가, 이제 갑자기, 아, 확 늘기 시작했죠. 아, 확 늘어가지고 이제 지금 뻥! 그래서 지금 이십일 명입니다. 어, 근데 이 많은데 왜 대체 왜 그 댓글도 안 남겨주시고 그러는 걸까요?
아, 네. 참, 참 많이 말하죠, 제가. 좀. 네, 어쨌든 이거는 다음에 말씀드리겠고, 어, 그럼. 아, 다음 영상에서, 어, 마인크래프트로 찾아뵀으면 좋겠네요. 네. 어, 다음 주에도 Plants 대 Zombies로 찾아뵐 것 같고, 어, 일단, 그, 문제가 됐던 님, 네. 공개적으로 <laughs> 고면 축하드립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